안녕하세요. 진성로프에 취업한 이은학입니다. 일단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오토캐드를 통해 가지고 투디 도면을 작업하고 있는 일명 알앤디라고 하죠. 연구개발 쪽 업무를 하고 있고,
저는 구매팀에서 일반 구매와 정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
무슨 일을 하고 있냐면 엠테크에서 철판 도면 설계 및 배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확실하게 고등학교 때 취업을 나온 장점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, 가장 먼저 남들과는 다르게 사회생활을 할 수 있다. 두 번째, 다른 친구들은 알바를 할 때 안정적인 직장에서 일을 할 수 있다. 전 이렇게 두 가지를 꼽고 싶습니다.
고졸 취업의 장점으로는 다른 친구들보다 먼저 사회를 경험하고 돈을 벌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고졸 취업의 장점으로는 소득과 실무 경험을 쌓으면서 동시에 경력을 일찍 시작해 장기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충주상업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박혜성입니다. 저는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로 대학교 수시 일 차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하지만 다른 학과 그리고 더 다양한 대학교에 관심이 있어서 수시 이 차를 지원하게 됐습니다.
저는 방송 콘텐츠과 같은 영상 쪽으로 대학을 지원하게 됐습니다.
저는 간호학과에 지원을 하였고 총 세 개의 학교에 합격을 했습니다.
저는 대학 졸업 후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취업해 다양한 영상을 제작하며 영상 제작 능력을 키우고 싶습니다.
그리고 지금 저는 일스타툰에 넣을 캐릭터를 기획하고 있고 그 캐릭터를 활용하여 만화를 넣는 법을 유튜브로 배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대학 병원에서 병원 간호사로 일하고 싶습니다.